십이월 십삼일 토요일 새벽기도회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 기도할 지구촌의 미전도 종족은 우즈베키스탄의 우즈벡, 노던 우즈벡 사람들입니다. 지구촌에 삼천사백오십구만 천칠백 명이 있게 되는데 우즈베키스탄에 삼천십만 구, 십구만, 삼천십구만 팔천 명이 살고 있다고 합니다. 아, 우즈벡 언어를 쓰게 되고 이슬람을 신봉한데 그 가운데서 기독교인들은 영 점 영이 퍼센트 이 선교사들의 사역을 통하여서 전도의 결실을 맺어가고 있게 됩니다. 중앙아시아의 투르크족이 이렇게, 아, 예, 징기스칸이 동유럽을 정복하는 데 협력하면서 자리 잡고 정착하게 되었던 것이 바로 우즈베키스탄의 사람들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몽골과의 연대가 약해지게 되면서 그 이후로 중앙아시아에서 수많은 전쟁 가운데서 자리 잡고 형성된 게 우즈베키 사람들인데요. 러시아, 소련 시절에 러시아 사람들에 의해서 공산주의를 강요당하게 되면서 이슬람에 대한 그 복원의 마음이, 문화적 뿌리를 갖고자 하는 마음이 더 강력해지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이 민족 집단이 진리 안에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고 그 섬김을 통하여 결실을 맺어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란에 의하게 되면은 예수님은 아, 이사, 아, 이 선지자 가운데 한 사람으로만 연겨지게 되지요. 예언자 가운데 한 분으로만 이해하게 되지 하나님의 메시아로 우리의 구세주로라고 하는 그 믿음이 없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의 가르침과 그 생애를 통하여서 예수님을 메시아로 만나고 삶의 변화와 진정한 구원을 만날 수 있도록 그들의 가족 공동체 안에 성경 이야기가 흘러넘쳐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 요청을 하게 되는데요. 위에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즈벡 언어로 신구약 성경은 다 번역이 되어 있고 온라인 성경, 예수님의 영화, 오디오 설교 녹음도 듣고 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백사십이 편입니다. 일 절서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 내가 내 원통함을 그의 앞에 토로하며 내 우환을 그의 앞에 진술하는도다. 내 영이 내 속에서 상할 때에도 주께서 내 길을 아셨나이다. 내가 가는 길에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올무를 숨겼나이다.
오른쪽을 살펴보소서. 나를 아는 이도 없고 나의 피난처도 없고 내 영혼을 돌보는 이도 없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어 말하기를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서 나의 분깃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소서. 나는 심히 비천하니이다. 나를 핍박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그들은 나보다 강하니이다. 내 영혼을 옥에서 이끌어내사 주의 이름을 감사하게 하소서. 주께서 나에게 갚아주시리니 의인들이 나를 두르리이다.
시편 백사십이 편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혹시 성경책을 갖고 있게 되면은 그 위에 이렇게 써 있게 됩니다. 다윗이 굴에 있을 때에 지은 마스길 곧 기도라고 이렇게 타이틀이 부제가 붙여져 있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동굴의 사람이었던 다윗, 그 경험은 장인이자 당대의 왕이었던 사울에 의하여서 엄청난 핍박과 죽음의 위협 가운데서 국경의 동굴에 숨어 있게 되었던 것을 기억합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게 되는 아둘람 동굴, 사무엘상 이십이 장 말씀이죠. 그 아둘람이라고 하는 말이 피난처, 은신처라고 하는 말 아니겠습니까? 환난당하고 억울한 사람들이, 그리고 자기들의 억울함과 환난당함을 해결하기 위하여서 함께 모여 있게 되는데, 그때 제사장도 예언자도 그들과 함께 있고 있기 때문에 환난당하고 억울한 것에 대하여서 함께 하소연할 수 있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제사장과 예언자들의 예배와 가르침 속에서 영적 정화가 되게 되었던 것이 바로 아둘람 동굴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교회 공동체가 가져야 될 모습 가운데 하나가 바로 아둘람의 흔적 발자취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장 더 넘어가게 되면은 더 도망치다가 어디까지 가게 되냐면은 엔게디 동굴까지 다윗이 피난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동굴에 사울왕이 대변을 보러 오게 되지 않습니까? 그때 그를 향하여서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게 되지만은 죽이지 않고 기름 부은 자이다 라고 하여서 놓아주게 되었던 그 과정들을 우리가 잘 알고 있게 됩니다. 아무튼 이런 동굴의 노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스길이라고 말하게 됩니다. 분명히 여기 이야기해 보게 되면은 억울하고 괴로운 것을 향하여서 하나님 해결해 주십시오라고 하는 탄원시인데, 굳이 왜 옛날 이스라엘 사람들은 시편은 백사십이 편을 마스길, 교훈의 노래 혹은 지혜의 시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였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환난당하는 것으로 괴롭고 어려운 것을 하나님께 하소연하여서 하나님이 들어주시고 은혜 주셨어라고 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환난과 어려움 속에서 정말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게 되었던 삶의 교훈과 가르침을 통하여서 더 깊은 신앙으로 나가게 되는 것이 우리에게 큰 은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지만 그것이 나에게도 은혜가 되고 응답이 되지만은 그러나 다른 사람들도 함께 더불어서 보게 되면서 깊은 교훈과 가르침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저께도 말씀을 드렸듯이 영혼의 어두운 밤을 우리가 지나가게 됩니다. 루터의 표현대로 한다면은 고난 혹은 시련의 밤들을 우리가 지나갈 때가 있게 됩니다. 그 고난과 시련 속에서 하나님의 깊이를 발견하게 되는 것이 나의 영적 깊이가 되어야 되는데, 그, 그러한 축복을 우리가 만나고 경험하는 것이 마스길, 곧 지혜와 교훈의 시가 주는 내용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먼저는 다윗이 쫓기는 자가 되고 국경으로 이렇게 피하여 가는 자가 되었기 때문에 어려움을 벗어나기 위한 기도와 간구가 그의 탄식 가운데서 나오게 됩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라고 말씀하고 있게 됩니다. 간구라고 하는 말이 은혜 줄 분만하게 은혜 주실 만한 분에게 외치는 것, 기도하는 것, 그것이 바로 간구입니다. 그리고 내 원통함을 그 앞에 토하며 라고 이렇게 고백하게 됩니다. 내 우환을 그 앞에 진술하였다라고 말하게 됩니다. 진술하다라고 하는 말, 히브리어로 라가드라고 하는 말인데요, 전말을 다 폭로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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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상황까지 오게 되었는데 하나님 나 정말 억울합니다 라고 하는 그러한 고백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자신의 원통함을 다 전후 사정의 모든 이야기들을 다 하나님께 하소연하게 되었을 때, 그럴 때 그렇게 만나주게 되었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삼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 영이 내 속에서 상할 때에도 주께서 내 길을 아셨나이다. 내가 가는 길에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올무를 숨겼나이다. 예. 삼, 속이 상할 때입니다. 괴로운 거 당연한 모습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겪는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또한 그런 올무를 숨겨놓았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수많은 삶의 함정들과 어려움들이 그 앞에 놓여 있게 되면서 쫓기는 자로서 끝나는 아슬아슬함을 경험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 길을 하나님께서 아셨나이다라고 고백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길, 내가 가는 길이라고 하는 것은 한 사람의 삶의 여정을 말하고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요런 길의 선택 가운데서 이 길로 갈까 저 길로 갈까라고 하는 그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살아오게 되었던 삶의 여정의 이 길과 앞으로 살아가야 될 수많은 날들의 우리의 미래의 길에 대하여서 하나님께서 알고 계셔서 책임져 주셔서 삶의 올무 가운데서 건져내어 주셨고, 그리고 마음이 상할 때 위로하여 주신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마음이 상할 때 위로하여 주신다라고 하는 말이 그 다음 절에 나오게 됩니다. 사 절입니다. 오른쪽을 살펴보소서라고 하는 말인데요. 이게 법적 용어라고 합니다. 변호사가 내 오른편에 서서 나를 향하여서 변론해 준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 오른쪽을 살펴보게 되었는데 나를 향하여서 옹호해주고 디펜스해주고 법적으로 풀어갈 수 있는 변호사가 내 옆에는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찾아갈 만한 사람도 없고 내가 기댈 만한 사람도 없고, 그리고 내게는 아, 정말 나의 삶의 안식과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내게는 아무도 없다라고 하는 그러한 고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더 속이 상한 것이지요. 그런데 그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은 어떤, 어떤 분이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어 말하기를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서 나의 분깃이라 하였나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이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하나님께로 피하고 하나님께서 내 삶의 반석이 되어주시고 그리고 또한 요새가 되어주시고 피할 바위가 되어주시니 피난처 되신 하나님께 피합니다 라고 하는 고백은 우리가 기억하게 되는데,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서 나의 분깃이라고 말하게 됩니다. 시편의 말씀에 보게 되면 분깃이라고 말할 때도 있는가 하면은 몫이라고 하는 말이 나올 때도 있게 됩니다. 영어로 보게 되면은 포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만한 파이가 있게 되는데 열 명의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게 되면은 우리가 대충 짐작하지 않습니까? 파이를 이렇게 잘라서 공평하게 나눌 수 있게 되는데, 문제는 하나님의 파이는 엄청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셀 수 없는데 셀 수 없는 하나님의 은총과 그리고 구원의 사랑의 파이를 내게 쪼, 쪼개주셔서 내게 그만큼 먹고 마시게 하며 누리게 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타이틀을 잡아보았습니다. 고난 속에서도 삶의 몫을 챙겨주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환난과 쫓기는 삶 가운데서 내가 무엇을 먹고 무엇을 누리며 무엇을 가지고서 살아갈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게 되는데, 하나님은 동굴의 사람에게도 환난당하고 억울한 사람들 사백 명을 그에게 보내주게 되었고, 예언자를 보내주시고 제사장을 보내주셔서 함께 모여서 그 억울하고 환난당한 것을 함께 풀어갈 수 있는 은총을 허락하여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윗인 그 아둘람굴에서 나는 외롭지 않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 나는 잘못 살지 않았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 선지자가 나를 축복하게 되고 제사장이 나를 향하여서 제사하고 예배하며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가르쳐주게 되니 나는 제대로 산 것이구나라고 하면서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서 나의 분깃과 몫을 챙겨가는 그러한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육 절에 그리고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라고 말하게 되면은 나의 대적보다 더 강한 하나님입니다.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소서. 나는 심히 비천하나이다. 왕 앞에서 쫓기는 자가 되었으니 사유가 아니라 도망자가 되었으니 절박함과 비천함을 경험하게 되었지요. 핍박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그들은 나보다 강하나이다. 그런데 왜 강한 사람들 앞에서 또 누군가에게 하소연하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 가지고 가서 울부짖고 매달리며 토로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핍박하는 사람들보다, 대적들보다 내가 믿고 내가 의지하는 하나님이 더 강한 분이고 능력 있는 분이고 탁월한 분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신뢰를 가지고서 하소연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칠 절 말씀에도 있듯이 수많은 원수들과 대적들로 둘러싸이게 되어 있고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한 것처럼 보이게 되었지만은 의인들이 나를 두르리이다 라고 말하게 되면서 함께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되고 말씀의 길을 걸어가게 되고 기도하는 영적인 동지들과 함께 있게 되면서 사람들로 인하여서 고난당하게 되었지만 사람들로 인하여서 도리어 위로받게 되었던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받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백사십이 편을 흔히 동굴의 노래라고 말하게 됩니다. 그런데 동굴이라고 하는 것, 표현도 있지 않습니까? Man's cave라고 하는 말과 같이 직장생활이나 세상에서 이렇게 비즈니스나 어려운 것들이 있게 되면은 사람들은 저마다 자기의 동굴에 들어가서 숨고 거기를 나의 삶의 아지트로 삼아서 거기서 자기 나름대로의 entertain을 즐기게 되는 것이죠. 다윗도, 다윗도 어쩔 수 없이 동굴에서 숨어 지내게 되는 사람이었지만은 그러나 그는 동굴의 사람이 아니라 동굴에 시를 쓰면서 하나님께 고백하고 기도하고 간구하면서 자기의 영혼을 정화시켜 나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Man's cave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동굴에서 하나님을 독대하고 하나님의 임재로 들어가게 되는 하나님의 세계를 찾고 만나게 되었던 이가 바로 다윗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수많은 삶의 환경 가운데서 몰리는 경우들이 있게 됩니다. 그러나 그 몰릴 때마다 거기에서 내 세계를 구축하는 것으로 만족하고 나만의 entertain을 즐기는 것으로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찾아가게 되고 하나님을 그 삶의 동굴 가운데 초대하며 거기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처지와 형편을 아뢰면서 삶의 문제를 풀어갈 줄 아는 다윗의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동굴의 사람이 되지 마시고 동굴의 노래를 부르고 동굴의 시를 쓰고 동굴의 기도와 간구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나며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시게 되었던 선하고 아름다운 것들을 만나고 체험하는 하나님의 귀한 사람들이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크고 작은 삶의 문제를 가지고 있게 되지만은 하나님께서 답이 되어 주시고 은혜가 되어 주신 것을 믿고 확신하기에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간구합니다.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은혜 허락하여 주시어서 좌우를 살펴보아도 정말 시편 기자가 고백하게 되듯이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아, 주변에 나를 향하여서 도움이 될 거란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이게 되지만 하나님이 내 삶에 도움이 되고 위로가 되어주시고 피할 바위가 되어주시고 또한 내 삶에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시게 되었던 하나님의 약속의 좋은 것들을 성취하신다라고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그것을 먹고 마시고 누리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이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은혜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약속의 사람들로 당신의 백성들을 친히 챙겨주시고 선한 역사와 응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다윗이 사람으로 인하여 고난을 당하게 되었지만은 그 주변에 의인들로 둘러싸게 하여 주셨던 것처럼 사람으로 인하여서 힘과 위로를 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함께 볼 수 있는 영적 동지들과 믿음의 역사들을 함께 만나고 누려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당신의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붙들어 주시고 은총과 복으로 함께 주시기를 간구하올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